혹시 집에 소주 한 병만 두면 1개월 안에 재물운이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들으면 설마 그럴 리가? 하고 의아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풍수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집안 에너지를 바꾸는 작은 비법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의 기운이 돈복과 건강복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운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죠. 그 중에서도 소주 한 병은 단순한 술이 아니라 집안 기운을 정화하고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상징적인 도구로 활용됩니다. 집안 어디에 두느냐가 핵심입니다. 잘못된 위치에 두면 효과가 없을 수 있고 좋은 자리만 찾으면 작은 병 하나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주 한 병이 왜 재물운과 연결되는지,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 그리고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요즘 들어 돈이 잘 들어오지 않거나 집안 기운이 가라앉았다 느끼신다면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합니다. 한 개월 안에 재물운을 바꾸고 싶은 분들 지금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주 한 병이 왜 재물운과 연결되는지 말씀드릴게요. 풍수에서는 술이라는 게 단순히 음료가 아니라 집안 기운을 정화하고 나쁜 에너지를 흘려보내면서 좋은 기운, 특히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도 집안 한쪽에 술이나 청주를 두는 풍습이 있었는데 단순히 마시는 용도가 아니라 집안의 기운을 살리는 의미였던 거죠. 소주병 모양도 중요합니다. 투명한 유리병은 기운이 맑게 흐르도록 돕고 라벨이나 병목에 금빛 장식이 있으면 재물 에너지를 더 잘 흡수한다고 해요. 작은 변화처럼 보여도 이런 디테일이 집안 기운을 달라지게 만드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부자들이 집안에 술병을 두고 그 자리를 잘 관리하면서 재물이 들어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거든요. 물론 과학적인 근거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오랜 풍수 속설과 경험으로 보면 분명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주 한 병 하나로 집안 기운을 바꾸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든다는 말처럼 오늘 배운 내용만 잘 실천해도 분명히 달라진 집안 기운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소주 한 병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달라지거든요. 아무 곳에 두면 의미가 없고 제대로 된 자리만 찾으면 작은 병 하나로도 집안 기운이 크게 바뀝니다.
풍수에서는 재물운이 모이는 자리를 흔히 복의 자리라고 부르는데 이곳에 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표적인 복의 자리로는 현관, 거실, 안방, 부엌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방 한쪽에 놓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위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현관으로 들어왔을 때 왼쪽 구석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금속 재질의 소품이나 장식과 가까이 두면 에너지가 더욱 강하게 흐른다고 해요. 거실도 좋은 자리입니다. 사람들이 자주 지나다니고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이 좋습니다. 반대로 어둡고 습기가 많은 곳이나 방해되는 전자제품 근처는 피해야 합니다. 특히 화장실 근처나 쓰레기 주변은 기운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소주병을 두면 오히려 에너지가 흐트러질 수 있어요. 안방도 재물운과 연결이 있습니다. 침대 가까이, 그러나 직접적으로 침대 위는 피하고 창문이나 벽 쪽 구석에 두면 좋습니다. 부엌은 집안의 중심이자 기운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요리 공간 근처 한쪽 구석에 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다만 조리기구와 가까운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하면 소주 한 병을 집안에 두고 싶은 분들은 복의 자리만 잘 찾으면 됩니다. 현관 왼쪽 구석, 거실의 밝은 구석, 안방 벽 쪽, 부엌 한쪽 구석. 여기만 지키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작은 변화지만 제대로 위치를 잡으면 기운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소주 한 병을 그냥 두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관리해야 그 에너지가 살아나고 재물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먼저 주기적인 청소와 자리 조정이 필요합니다. 소주병도 집안의 기운을 받는 만큼 먼지가 쌓이거나 자리 그대로 오래 두면 에너지가 막히게 됩니다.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고 가끔 자리를 살짝 이동시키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새롭게 흐릅니다. 다음으로 에너지 충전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소주병에 금색 리본을 묶으면 재물운이 더욱 강하게 흘러들어온다고 풍수에서는 말합니다. 또한 아침이나 새벽 햇빛을 10분 정도 병에 비추면 집안의 양기와 함께 소주병의 기운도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작은 행동만으로도 집안의 에너지가 크게 달라집니다. 또 하나의 팁은 금전운 증폭입니다. 소주병 옆에 작은 돈 관련 소품, 예를 들어 동전이나 금빛 장식품, 작은 저금통을 함께 두면 좋습니다. 병 하나만 두는 것보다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면 기운이 배가 되거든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한 소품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소주 한 병을 좋은 위치에 두고 청소와 에너지 충전, 주변 소품까지 신경 쓰면 집안 기운이 살아나면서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통해 소주 한 병의 효과를 조금 더 실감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60대 부부 사연인데요. 이분들은 평소 재물운이 잘 들어오지 않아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거실의 복의 자리에 소주 한 병을 두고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청소와 자리 조정, 주변 소품까지 신경 쓰셨다고 해요. 한 달 정도 지나자 작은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용돈 수입, 오랫동안 연락 없던 친척에게서 선물이 오고 평소보다 집안 분위기가 한층 밝아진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물론 소주병 하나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지만 기운이 살아나면서 좋은 일이 이어진 사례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유명 풍수 전문가들이 TV에서 소개한 부잣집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 역시 집안 한쪽에 술병을 두는 풍습을 갖고 있었고 단순히 장식용이 아니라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풍수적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오랜 경험과 수많은 집을 다녀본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소주 한 병이 단순히 상징이 아니라 집안 기운을 조절하는 실제 도구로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소주 한 병은 마법처럼 재물이 쏟아지게 만드는 만능 도구가 아닙니다. 과도한 기대보다는 행운의 촉매 정도로 생각하고 집안 기운을 바꾸는 작은 실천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가볍게 먹고 실천하시면 변화가 조금씩 눈에 보일 거예요. 소주 한 병을 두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좋아지지만 생활 속 작은 습관을 함께 바꾸면 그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먼저 현금이나 지갑의 위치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금은 집안에서 기운이 잘 흐르는 곳에 두고 바닥에 직접 두지 않는 것이 좋아요. 집안 정리도 필수입니다. 어지럽고 먼지가 쌓이면 기운이 막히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이라도 정리하고 환기와 청소를 통해 기운을 새롭게 흐르게 해야 합니다. 조명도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줍니다. 어두운 집보다는 밝고 따뜻한 빛이 흐르는 공간이 재물운과 건강복을 동시에 끌어들입니다. 전등을 켜고 자연광이 들어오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이렇게 돈복과 건강복을 동시에 관리하면 집안 전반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생활도 한결 활기차집니다. 실천 루틴도 만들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소주병을 한번 확인하고 먼지가 있으면 닦고 자리 위치를 살짝 조정합니다. 주변 소품도 정리하고 금빛 리본이나 작은 동전 장식이 있다면 함께 확인합니다. 이렇게 매일 반복하면 집안의 기운이 조금씩 바뀌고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 한 번 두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작은 실천으로 집안 에너지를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소주 한 병과 함께 이런 생활 습관을 만들어두면 단순히 재물이 들어오는 것뿐 아니라 건강과 생활의 활력까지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핵심은 간단합니다. 소주 한 병을 집안 복의 자리에 두면 재물운이 살아납니다. 위치만 잘 잡고 청소와 자리 조정, 금색 리본이나 작은 소품으로 에너지를 보강하면 단순한 병 하나가 집안 기운을 바꾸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현관 왼쪽 구석, 거실 밝은 자리, 안방 벽 쪽, 부엌 한쪽 구석. 이 네 곳만 기억하시고 소주 한 병을 두고 관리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로도 집안의 기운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궁금한 점이나 집안 소주병을 둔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두었더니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같은 이야기만으로도 서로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담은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좋은 참고가 되고 집안 기운을 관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재물운뿐 아니라 건강복, 생활풍수, 집안 기운 관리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중요한 운세와 풍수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소주 한 병 관리법과 생활 속 풍수 습관을 하루하루 실천하시면서 집안 기운과 재물운이 함께 살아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